안녕하세요. 춘천에서 부동산 중개와 경매 매수 대리업을 진행해드리고 있는 부자아빠 부동산 이준호 소장입니다. 오늘 소개할 물건은 신북읍 율문리에 있는 근린시설입니다. 감정가가 십삼억 정도였었고 이번 입찰가 사십구 퍼센트인 육억 팔천백만 원 정도에 진행하는 물건입니다. 토지 면적 칠백구십구 평에 건물 면적이 이백십일 평 정도 감정됐고 제시외 포함이라서 메인 건물만 보면 백이십삼 평 정도 나오네요. 옆쪽에 주택 형식의 건물도 따로 있고요. 본건은 이천십삼 년도에 매매로 십일억 정도에 됐던 물건인데 지금 감정가가 십삼억 정도이니 적당한 시세 반영 같고, 여기에서 사십구 퍼센트에 시작하기에 육 점 팔억은 상당히 가격적인 메리트가 있겠습니다. 본건이 위치한 곳은 춘천 중심에서 북쪽이고 소양강변을 끼고 있습니다. 소양강댐 가는 길이라고 보시면 되고, 주변은 농촌지역과 춘천 관광객을 위한 근린시설들이 있는 곳이죠. 보통 많이 가는 소양강댐 아래 닭갈비 골목 쪽과는 약간 거리가 있기에 연관되기는 어렵고, 옆쪽에 파머스 가든이라고 유명한 카페와 장어 식당 등이 있는 곳으로 지역 맛집 같은 곳입니다. 길가에서 접근도 어렵지 않고 소양강이 흐르는 모습도 잘 보이고 해서 잘만 꾸민다면 위치상 괜찮을 위치이기는 합니다. 이 앞에 파머스 가든도 그렇고 옆에 장어집도 그렇고 조금씩 특이한 구조의 외관을 가지고 있는데, 처음 여기 전체를 비슷한 형식으로 같은 건축주가 건축을 한 것이 아닌가 생각되네요. 파머스 가든과 장어집은 그래도 잘 활용을 하고 있는 것을 보면 여기 본건도 잘 활용하면 나름 괜찮을 수도 있을 듯 하고요. 그럼 경매 정보지를 보면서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사건번호 춘천 이공이삼 타경 오사삼이육, 소재지는 신부금 율문리 삼십칠 다시 칠십팔 외 몇 필지가 되고요. 감정가 십삼억 정도였었고 이번 입찰가 사십구 퍼센트인 육억 팔천백만 원 정도에 진행하는 물건입니다. 토지 면적이 좀 큰데 칠백구십구 평 정도 나오고 건물 면적은 제시외 포함 이백십일 평 정도 나오네요. 매각기일은 이천이십사 년 유월 십일 월요일 열 시입니다. 주의사항 논취증 있다는 거 생각하시고요. 등기 권리를 보시게 되면 근저당 이후에 소유권과 가등기 압류 임의경매 사건으로 인수되는 권리 없이 모두 말소될 것으로 보시면 되고요. 단지 임대차 권리 신고가 있는데 임대차가 그 상당히 늦게 신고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진성 임차인인지 아니면 가짜 임차인인지도 조사를 해야 되고, 만약에 가짜가 되더라도 지금 오천에 삼백만 원의 월세를 내고 있다고 어, 조사가 되고 있는데 대항력이 없기 때문에 인도 명령으로 이분을 내보낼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단지 저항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잘 협의를 해보시던가 아니면 그런 부분들을 신경을 쓰실 분들이 필요하겠습니다. 본건이고요. 본건은 이천십삼 년, 그러니까 십 년이 넘은 전에도 십일억 정도의 거래가 됐었고 이쪽에 땅이 요만큼까지 있는 그곳입니다. 이 대로변에서 바로 들어올 수 있는 곳이기 때문에 바로 대로변에서는 보이기는 않지만 대신 강변 쪽에 접해 있기 때문에 상당히 경치도 감상할 수 있고 바로 자전거 도로와 산책길로 연결되는 그런 모습을 보일 수 있습니다. 본건이고요. 이렇게 모비딕이라는 그런 예전에 경양식집 같은 그런 카페, 그리고 안에 홀 같은 것도 대여도 하고 했던 그런 공간이었는데 지금은 활용을 안 하고 있고요. 요쪽에 지금 주차장 겸 상당히 넓은 공간이 있는데 요쪽에 지금 봤을 땐 야외 무대로 해가지고 요쪽에서 야외 콘서트장 같은 것도 만들어서 운영을 했던 것 같습니다. 본건이 위치한 곳은 이 위쪽에 소양강변 위쪽인데 춘천 시내에서 보면 위쪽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소양강댐에서 내려오는 그 강변 쪽 아래쪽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관광객들이 많이 오는 소양강댐 닭갈비집들은 이쪽 근방에 있는데 이쪽에서 식사를 하시고 바로 아이씨로 넘어가는 이 길로 많이 타고 가기 때문에 여기까지 내려오진 잘 않지만 이쪽으로 내려오게 된다면 이 소양강 처녀상이라든가 아니면 스카이워크를 또 관광을 하기 위해서 내려오거나 아니면 레고랜드를 가기 위해서 거칠 수 있는 곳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관광객도 있을 수 있는 곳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지금은 관광객 위주보다는 이 앞쪽에 있는 카페와 그리고 장어집들이 좀 활성화가 잘 되어 있고 유명하기 때문에 이쪽으로 이 춘천 시민들이 많이 가는 이용하는 맛집이라고 볼 수 있는데 그 뒤편 쪽이기 때문에 이렇게 같이 이용을 하기에도 괜찮을 곳이라 업종만 잘 유지를 한다면 상당히 괜찮을 수 있는 곳이라고 보겠습니다. 더군다나 가격이 지금 상당히 매력적인 가격으로 내려갔기 때문에 토지 면적도 크고 해서 이 공간을 잘 활용할 수 있는 분은 충분히 가격적인 메리트가 있어서 이번에 입찰을 들어가시는 걸로 추천드리고요. 이 임차인이라든가 권리관계에 대한 부분들이 필요한 부분들이 있어서 이 조사를 하고 그런 부분들을 저희한테 의뢰를 주시면 다 직접 해드리기 때문에 의뢰를 주실 분들은 전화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현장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현장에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춘천시 신북읍 율문리 삼십칠 다시 칠십팔, 삼십칠 다시 일육육 외 매표지가 같이 있는 곳이고요. 앞에 보이는 본건 라이브 카페로 사용됐던 그 본 건물입니다. 들어오는 입구는 지금 이렇게 의자하고 테이블로 막아놨는데 저 안쪽에서 길가에서 들어오는 길이고요. 저 길가 쪽으로 위쪽으로 저 안쪽으로 가게 되면 소양강댐이 있고 그 아래에 닭갈비 골목이 있는 그런 쪽입니다. 그쪽에서 내려오게 되면 그 아래쪽에 카페가 좀 있는데 거기하고는 거리가 좀 있고, 이쪽은 한참 내려오다가 요 본건 앞으로 보이는 파머스 가든이라고 좀 춘천에서 유명한 카페가 있는데, 예, 여기서도 좀 예쁘게 꾸며놓은 데 있는데 그 옆쪽에 있는 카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사용 승인일이 꽤 오래됐는데 이천삼 년에 되어 있는 상태고, 건물 구조가 좀 독특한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일반적인 용도로 사용하기는 조금 힘들 수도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여기가 안에가 원래는 예전에 아, 모비딕이라는 수족관 형식의 그런 카페, 그런 경양식 집이었는데 그때 이후로 저는 와보지는 않았지만 그 이후에도 장사가 좀 잘 안 됐는지 몇 번 경매로 나왔다가 들어갔다가 뭐 낙찰이 됐는지 모르겠는데 그 후로 또 몇 번 나왔다가 들어갔던 그런 건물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앞에 보이는 공간이 넓기 때문에 주차는 충분히 많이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라이브 카페로 이름이 바뀌어져 있고 구름정원이라고 되어 있는 것을 보면 그 이후에 예전에 모비딕 이후에 지금 최근까지는 이 라이브 카페로 사용을 한 것 같습니다. 저 옆쪽에 주택 같은 게 붙어져 있는 것 같은데 이 본건하고 관계가 돼 있는지는 한번 확인을 해 봐야 될 것 같고요. 본건하고 관계가 된 것 같은데 저기 불이 켜져 있는 거 보니까 어, 주택으로 사용을 하고 사람이 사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본 건물 카페가 있는 건물이고요. 그리고 여기 야외 무대가 어, 마련이 되어 있네요. 여기서 공연도 할 수 있게끔 충분히 공간이 나올 것 같습니다. 그리고 컨테이너 박스하고 이동식 주택이 되어 있는 상태로 있습니다. 저 바로 옆쪽으로는 바로 소양강 자전거 도로가 옆쪽에 바로 있고 그 옆쪽으로 소양강변이 내려오는, 물이 내려오는 소양댐에서 물이 내려오는 그곳이 바로 옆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운동하는 사람들도 많이 다니고 특히 자전거 타는 사람들이 많이 다니는 곳이라고 볼 수 있고요. 관광객들은 이쪽까지는 오진 않고 저 춘천댐에서 음, 관광하고 닭갈비 먹고 저 옆쪽으로 춘천 아이씨 쪽으로 빠지는 그쪽이라 이쪽 공간 쪽으로는 어, 많이 오지는 않고 있어서 이쪽으로 오게 만들려면 아무래도 어, 테마라든가 아니면 잘 꾸며진 그런 카페 같은 것을 운영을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되네요. 지금 본건이 일반적인 구조의 형태가 아니라 동화 속에 나오는 듯한 그런 버섯집 같은 그런 독특한 구조로 만들어져 있고, 이 실내도 나이브 카페로 바뀌면서 실내가 어떻게 바뀌었는지 모르겠는데 예전에는 바닥이 수족관 형식으로 돼 있어서 물고기들이 막 바닥으로 지나다니고 했던 그런 공간입니다. 앞에 보시면 들어가는 입구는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도 구름다리처럼 어, 위쪽으로 지나가면서 아래는 수족관이 되어 있었는데 지금 수족관은 다 막았네요. 어, 저 없고 이렇게 구름다리 형식으로 이렇게 올라갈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는 주택으로 보이는 곳이 있고 불이 켜져 있는 거 보니까 사람이 거주하는 것 같습니다. 이 위쪽도 루프탑 형식으로 위로 올라갈 수 있게끔 되어 있는데 위쪽에서 좀 전망을 볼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마련되어 있지 않나 생각이 되네요. 음, 총 토지 면적이 칠백구십구 평이니까 한 팔백 평 정도 되고 건물 면적은 이백이십일 평, 이백십일 평 정도 나오는 규모네요. 이렇게 야외 무대가 있고 옆쪽에는 유명한 파머스 가든이라는 카페가 있고요. 입구는 저쪽으로 해서 이쪽이 주차장으로 사용을 하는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건축물들이 좀 특이하게 만들어져 있어서 이런 식으로 특이하게 만들어져 있어서 어떻게 보면 낡은 듯한 느낌도 드는데 독특한 구조라서 이런 캐릭터가 있는 것들은 그것을 잘 활용하면 좋지만 그렇지 않으면 참 사용하기 애매한 그런 건축물이라 그런 부분들을 잘 필요로 하신 분들은 체크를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아니면 이 땅에 대한 가치만 보고 이 건물들을 뭐 허물든가 새로 건축을 하든가 뭐 그런 방식으로 사용할 목적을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건물이 아주 특이한 구조로 되어 있고, 또 바로 옆쪽으로 자전거 도로가 이어집니다. 이런 구조로 되어 있고, 이쪽에 문이 뚫린 쪽으로 해가지고 저 강변들이 보일 수 있기 때문에 한 일 층 정도만 해도, 이 루프탑 정도만 해도 앞에 강변이 보일 수 있어서 좀 여유로운 느낌을 좀 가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이것을 다 허물고 건물을 짓는다면 뭐 일, 이 층 정도만 돼도 충분히 앞에 이 층 정도에서는 강가 쪽으로 바라볼 수 있는 경치가 나올 것 같네요. 지금도 뭐 루프탑이 지금 충분히 위에 있어서 이 층 정도 높이기 때문에 경치는 잘 보일 것 같습니다. 네, 그럼 현장 영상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